주님의 귀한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유월 일일 유월 감사 새벽 기도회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삼백육십구 장 함께 찬양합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이리 약함하시오니 어찌 아니하랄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백삼십오 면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우리가 읽은 말씀을 가지고 성숙한 기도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유월 일일 유월 감사 새벽 기도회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새 달을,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가 시작하는 이 유월 한 달 역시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시작을 우리가 어떻게 시작하느냐, 우리가 늘 살아온 방식대로, 우리가 늘 행한 그러한 방식대로, 그것이 선한 일이고 또한 귀한 일이라면 문제가 없지만 내 그 인간의 모습 그대로 또한 우리의 부족한 그대로 우리가 처음 시작을 한다고 한다면 그건 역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는데 오히려 장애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새 날을 우리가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영으로 주님 앞에 나간 그 자체, 그래서 가장 귀한 마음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또한 주님의 뜻을 묻고자 기도하는 그 자세가 가장 귀한 자세인 줄 믿습니다. 유월 첫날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하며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모든 주님의 백성들 위해 주님의 귀한 동행하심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감당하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 또 오늘 누가복음에는 이제 감람산이라고 표현되고 있는데 이곳에 가서 기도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 교회에서 목회를 하면서 새가족부를 한 칠 년 정도 그렇게 담당을 했습니다. 그래서 새로 오신 성도들이 교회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양육하는, 그래서 잘 정착하고 또 주님의 은혜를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는 그러한 일들을 했습니다. 근데 보통 성도님들이 오시면 한 이, 삼 년 정도 지나면 이제 교회에 잘 정착했다라고 우리가 보죠. 그죠? 이, 삼 년 정도 한 교회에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 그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또 주님의 은혜를 고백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분들, 한 이, 삼 년 지난 분들도 이제 예배도 잘 적응되고 또 성경 공부도 잘하고 봉사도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그런 분들이 어려워하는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기도라고 하는 거죠. 기도하는 것, 통성 기도하고 또 중보 기도하고 또 무엇보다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쉽지 않다. 그것이 꾸준히 되지 않고 또 기도의 능력, 기도의 맛, 기도의 기쁨을 깨닫기 어렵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것, 우리가 나 혼자 내 방식대로 하면 될 것 같지만 실제로는 기도를 우리가 배워야 하고 훈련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기도는 개인적으로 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훈련하지 않으면 금방 나태해지기 쉽고 또 기도에 참 그 맛을, 참 기쁨을 느끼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테니스 칠 때도 보면 테니스를 이제 정식으로 배우지 않고, 이제 레슨이라고 하죠. 레슨을 받지 않고 치는 사람과 정식으로 배워서 레슨을 받아서 치는 사람과 그 자세부터 다르죠. 그리고 정식으로 배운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과 경기를 한다면 어, 배우지 않은 사람이 어, 배운 사람을 이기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테니스를 배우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우리도 기도할 때 나름의 방식대로, 우리의 개인적인 방식대로 그렇게 기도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사실은 기도도 우리가 배우고 훈련해야만 잘할 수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의 올해 표어가 기도하는 성도인데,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한 기도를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받아주시는 모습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응답받고 또 주님의 뜻을 깨닫는 그런 기도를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래서 기도를 우리가 배우고 훈련해야 함을 우리가 고백하며 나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한 우리의 기도가 정말 능력 있는 기도, 응답받는 기도로 나갈 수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한 성숙한 기도가 되기 위해서는 기도가 삶의 습관이 되어야 한다라고 성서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삼십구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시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감당하고자 그 전날에 기도하러 가셨는데 그때도 바로 습관을 따라 산에 올라가, 감람산에 올라가 기도하셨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떤 그 십자가를 앞두고 그것을 위해서만 특별히 기도하신 것이 아니라 날마다 또 때마다 모든 일을 시작하고 마무리할 때 시작과 끝을 바로 기도로 하시고 규칙적으로 기도하셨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고난, 정말 감당할 수 없는 그 아픔과 어려움 속에서도 그 고난을 감당하는 길, 또한 그 사명을 감당하는 길은 바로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습관을 따라 그렇게 기도하시고 규칙적으로 기도하신 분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보통 기도해야 하는 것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또한 우리의 연약함을 내려놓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왜 실제로 기도하지 못하느냐? 왜 우리가 규칙적으로 그렇게 기도하지 못하느냐? 많은 사람들이 바빠서 기도하지 못한다. 시간이 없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바쁘죠. 예. 바쁘지 않은 사람 없습니다. 일을 하시는 분 하시는 분대로 또 여러 가지 돌보는 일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다 바쁜 시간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바빠서 기도하지 못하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책에도 바빠서 기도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책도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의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냐에 따라서 그 시간의 활용도가 달라진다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바빠도 외국에서 오랜만에 친구가 오게 되면 그 친구를 만나러 갈까요, 안 갈까요? 네, 가죠. 오랜만에 친구가 언제 올지 모르는데, 외국에서 지금 오고 이제 평생 안 올지도 모르는데 오면 반드시 만나러 갑니다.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냐에 따라 다르다는 거죠. 우리가 바빠서 기도하지 못한다는 것은 우리의 우선순위가 기도에 없는 것입니다. 최우선순위를 기도에 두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바쁘다고 기도하지 못하는 것이지. 기도의 중요성을, 또 기도의 중요성이 아니라 기도해야지 우리가 살 수 있다. 신앙인으로 성숙한 삶을 살 수 있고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머리로만 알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기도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신앙, 우리의 영적인 삶의 모습은 죽은 모습이 될 수밖에 없고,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어려움과 아픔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지 못한다는 거죠. 예수님은 바쁘시지 않으셨는가? 공생애 때 예수님 얼마나 바쁘셨습니까? 말씀을 전하시고 아픈 자를 치유하시고 또 여러 가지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을 위로하고 너무나 바쁜다. 너무나 바빠서 식사를 제대로 하지 못한 일도 많으시고 또 이동을 하면서 배를 타고 주무시는 일도 많이 있었던 것이 그만큼 바쁜 나날을, 공생애를 보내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도 보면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그래서 새벽 아직 밝기도 전에, 바로 새벽 기도죠. 그래서 누가 새벽 기도를 먼저 시작했느냐? 예수님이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먼저 하신 것은 아닐 수 있지만 예수님이 새벽 기도를 하신 것은 분명하다는 거죠. 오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새벽 아직 밝기도 전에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를 하셨고 한적한 곳에서 규칙적으로 그렇게 기도하신 겁니다. 바쁘시기 때문에 그렇게 예수님께서 기도를 새벽에 그렇게 하신 것이죠. 우리가 삶의 우선순위를 주님과의 만남, 주님과의 동행, 믿음에 바로 삶의 우선순위를 둔다고 한다면 우리는 바로 예수님을 따라서 기도하는 그러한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그냥 우리가 마음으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삶의 방식으로 사는 자가 진정으로 믿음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는가? 기도하며 규칙적으로 주님 앞에 나가며 그렇게 사셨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은 이러한 습관으로 이루어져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는 것도 자는 것도 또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것도 사실은 규칙적인 일의 반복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우리의 삶, 하루의 삶을 한번 보십시오. 특별한 일이 물론 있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시간들은 어제 해왔던 일들을 거의 비슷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습관으로 우리의 삶은 다 이루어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밥 하루에 세 번 먹는데 모든 지구상의 사람들이 세 번 먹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인류가 밥을 세 번 먹기 시작한 것은 산업혁명 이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전엔 두 번도 먹고 또 없어서 한 번도 먹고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것이 삶의 모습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거룩한 습관을 우리의 삶 속에 만들어 가느냐, 그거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모습, 신앙의 모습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습관에 따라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가? 그리고 습관에 따라 기도한다는 것이 무슨 말이냐? 먼저는 시간과 장소를 구분하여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습관적인 기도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삶에 이 기도가 빠지지 않도록 내가 그 루틴이라고 하죠. 그 삶의 흐름에 따라서 정말 내 삶에 언제나 기도가 들어갈 수 있도록 규칙적으로 시간과 장소를 정해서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습관적인 기도, 규칙에 따라 하는 그러한 기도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새벽 기도죠. 우리가 새벽에 이렇게 나와서 기도하는 것, 우리가 홀로 기도할 수도 있지만, 홀로 주님 앞에 나갈 수도 있지만, 우리가 규칙적으로 빠지지 않고 그렇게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시간과 장소를 정해서 그렇게 주님 앞에 매일 나와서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했을 때 우리의 기도가 훈련되어질 수 있고 우리의 기도가 정말 규칙적으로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그런 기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러한 습관적인 기도를 우리가 생각할 때 이 기도의 능력이 얼마나 있느냐, 이러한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규칙적으로 하는 기도, 내가 그렇게 하는 기도, 짧고 길지 않고 또 때로는 깊이 들어가지 못하는데 그러한 기도가 어떠한 능력이 있느냐. 그런데 우리가 규칙적으로 하는 기도 가운데 주님을 만나지 못하고 또한 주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한다, 못하고 훈련이 되지 않았는데 우리가 어려움과 아픔이 있을 때 주님 앞에 나가서 몇 시간 붙잡고 기도할 수 있을까요? 그거 쉽지 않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다고 할지라도 정말 내가 주님 앞에 정말 기도해야 될 때 오히려 훈련되지 않고 내가 기도가 쌓이지 않은 상태에서 주님 앞에 기도하기도 어렵고 또 오히려 기도하다가 응답이 오지 않는다고 낙심하게 되고 오히려 주님 앞에 나간다고 나갔는데 주님을 느끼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오히려 그것이 시험거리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습관에 따라 기도하는 것이 기도의 훈련과 배움이 될 수 있음과 동시에 우리가 정말 필요할 때 오히려 그동안 쌓인 기도가 능력을 발휘해서 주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습관을 따라 기도하는 성서에 많은 사람들이 놀라운 능력들을 경험한 것은 우리가 성서에서 너무나 많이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대표적인 사람이 다니엘이죠. 다니엘이 정말 왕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자들은 사자 굴에 넣는다는 그러한 칙령이 발표됐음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습관적으로 하루에 세 번 성전을 향해 기도하는 기도를 끊이지 않았다는 거죠. 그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그 기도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천군 천사를 보내셔서 다니엘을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사자의 입을 막으셨다라고 하는 거죠. 다니엘이 정말 이 기도를 하지 않았다면 물론 잡혀가지도 않았겠지만 하지만 잡혀갔을 그러한 어떻게든 트집을 잡아서 그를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의 그 어려움, 모함 속에서 구원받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기도가 규칙적으로 하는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니엘의 생명을 구원하여 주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해 주셨다는 거죠. 신약에서는 고넬료라고 하는 백부장이 하루 세 번씩 습관을 따라 기도하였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사 절에 보면 어, 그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라고 천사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그가 규칙적으로 하는, 고넬료는 이방인이었고 하나님을 물론 알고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은 상태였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규칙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방인 중에 최초로 처음으로 성령의 은사를 경험한, 성령을 받은 그러한 사람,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이 바로 고넬료라고 하는 그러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가장 강력한 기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규칙적인 기도라고 하는 거죠. 누가 보던지 보지 않던지 우리가 시간을 정해놓고 우리의 삶의 그 모습 가운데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 그 쌓여진 기도는 반드시 하늘과 땅을 울리는 그러한 기도로 주님의 은혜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우리의 나라를 위해서, 공동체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규칙적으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 기도를 통하여 주님의 나라를 이 땅 위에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도가 정말 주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이 기도가 쌓인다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결코 믿음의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음을 고백하며 기도의 그런 은혜 가운데 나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성숙한 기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부르짖어 기도해야 한다라고 성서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보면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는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기도의 형태는 많은 모습이 있죠. 침묵기도, 묵상기도, 중보기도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는데 다 중요합니다. 다 우리가 해야 하고 나가야 하는데 우리의 기도가 성숙되어지고 또 우리의 기도가 더 깊어질 수 있는, 또 훈련으로서 한 단계 더 나아갈 수 있는 기도는 바로 부르짖는 기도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중보기도회를 몇 달 전부터 이제 시작해서 함께 기도하는데 중보기도회 때 우리가 슬슬 하지 않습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우리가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밖에, 우리가 기도 제목이 나오면 우리가 간절하지 않을 수 없죠. 우리가 환우들을 위해서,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정말 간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정말 그것을 다 내려놓고 기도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바로 부르짖으며 기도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은 자기를 내려놓는 겸손한 기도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큰 어려움으로 인해서 어 이제 기도를 하려고 갔는데 평소에 기도를 하지 않으니까 기도가 잘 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어 그렇게 기도하려고 했을 때 어 전주에 목사님이 하신 어 설교가 기억나는 거죠. 목사님께서 이제 주여라고 부르면서 그렇게 기도하라고, 간절히 부르면서 기도하라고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주여라고 하려고 했는데, 아유 내가 뭐 이렇게 소리를 내면서 내가 기도할 수 있는가, 하지 않아 낯설고 내가 뭐 이렇게까지 기도해야 되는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런데 그 목사님 말씀이 자꾸 생각이 나서 그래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주여라고 크게 소리를 지르면서 기도했다는 거죠. 자기 자신의 그런 것을 내려놓고 그렇게 기도했을 때 눈물이 나면서 성령의 임재하심을 경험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상황이 바뀌고 문제가 해결되어서가 아니라 주여라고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을 갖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만지시고 위로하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나갈 수 있도록 하신다는 것이죠. 부르짖는 기도가 능력의 기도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가 누군가 나의 이름을 부르면 내 마음이 움직이지 않을 수 없다는 거죠. 케냐 선교사인 임은미 선교사님이 이제 그 영어 이름이, 케냐는 이제 영어를 쓰니까 영어 이름이 유니스입니다. 근데 아프리카 아이들이 자신을 만나면 유니스 유니스 하면서 크게 부르면서 자기를 따라온다는 거죠. 그 아프리카 아이들이 자기한테 뭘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뭐 이, 이야기를 뭐 해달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기를 따라오면서 유니스 유니스 자기의 이름을 크게 불렀을 때 이 아이의 그 연약함이 보인다는 거죠. 아, 이 아이가 지금 맨발을 신고 있네. 신발이 없네. 신발을 어디다, 어디서 구해줘야 되나? 또 어떤 아이가 따라오는 거 유니스 유니스 하면서 따라온 것을 보면서 어, 이 아이가 정말 밥을 잘 먹지 못해 하루에 한 끼 먹는다고 하는데 어디서 빵을 구해서 이 아이를 먹여야 되지 않을까. 유니스 유니스 하면서 자기를 부를 때 선한 그러한 일을 행할 것이 자꾸 생각난다는 거죠. 선교사님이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주여 주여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주님은 그러한 마음을 간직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아버지로서, 우리의 창조자로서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데 자신의 백성들이 자기의 이름을 부를 때 우리가 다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의 아픔을 아시고 우리를 위로하시며 주님의 사랑으로 덮어주실 줄 믿습니다. 유창한 기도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단순한 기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기도. 하지만 부르짖으며 또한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렇게 우리가 규칙적으로 습관에 따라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통하여 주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시며 또한 우리의 심령을 어루만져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 속에 기도하는 성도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규칙적으로 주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기도하는 자들, 또한 부르짖어 기도하며 성숙한 기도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또한 그렇게 기도하는 오늘의 기도 되게 하옵소서. 우리 유월 한 달 평생토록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가 기도하며 규칙적으로 정말 기도하며 주님의 은혜를 깨닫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주여 크게 외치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붙잡아 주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가는 그 백성들의 기도를, 그 주님의 사람들의 기도를, 주님의 자녀들의 기도를 주님께서는 응답하시고 들으시며 또한 귀하게 여기시며 주님의 사랑으로 안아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주여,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주님의 사랑을 고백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규칙적으로 습관을 따라 우리가 기도하였을 때 아버지 주님께서 그 기도를 반드시 들으시며 응답하시며 놀라운 하나님의